이 차는 더 뉴 스포티지 R이라는 모델입니다. 스포티지R의 다음 버전으로 보시면 되는데, 뭐 외관 디자인은 크게 다를 게 없고 이제 실내 옵션이 조금 다릅니다. 실내 옵션은 통, 조수석 통풍 시트가 들어가고 계기판도 좀 더 커지고 디지털 방식을 가지고 있고요. 이 차는 이천십사 년식, 그리고 주행거리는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. 한 칠 년 정도 지난 모델인데 주행거리도 이 정도면 평균적인 운행을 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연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. 연비는 리터당 한 십 킬로미터 중반 후반 뭐 요 정도가 나옵니다. 그리고 사고 유무를 보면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이 한 팔십만 원 정도 있는데, 상세 내역을 보면 부품 구만 원, 뭐 나머지는 도장하고 공임이라서 범퍼나 사이드미러 뭐 이런 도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외관은 무난한 흰색이고 아까 말했듯이 스포티지 R과 디자인이 큰 차이가 없습니다. 다만 이제 실내 옵션의 차이가 좀 있다는 점이 더 뉴 스포티지 R의 특징이고, 이 차는 상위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 운전석, 조수석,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, 블루투스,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스마트키, 풀오토 에어컨, 뒷좌석 열선 시트, 브이디씨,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, 크루즈 컨트롤, 뭐 씨디 플레이어 등등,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데 파노라마 선루프는 추가 품목이고요. 개인적으로 내외관 디자인이 굉장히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나왔다고 생각되는 모델이고 꾸준한 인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뭐 준중형 차급에서는 가장 독보적인 모델이라고도 할 수 있고 기아자동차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에스유브이라도 볼 수가 있고요. 이 차도 지금 엔카 본사에서 진단검사까지 받아나온 상태고, 그래서 사고 유무나 뭐 다른 침수나 뭐 화재 이런 걱정, 뭐 다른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되는 모델입니다. 보통 연비 좋은 차들이 배기량이 낮기 때문에 달릴 때 좀 굼뜨거나 좀 답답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스포티지 R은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. 밟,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고, 그리고 연비도 좋고, 그래서 장거리 운행 그리고 시내 주행 어디서나 좀 괜찮은 모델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매입했을 당시에도 내외관이 정말 깨끗했는데 그만큼 전 차주분이 병적 관리를 해오시면서 타오셨고, 음, 지금으로서는 뭐 엔진오일도 괜찮고 브레이크 패드, 뭐 타이어 이런 것까지 많이 남아 있어서 딱히 교체할 품목이 없습니다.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보면 누유도 없고 뭐 불량이나 뭐 이런 거 찍힌 것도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차를 가지고 나와서 시운전을 계속 해보고 있는데 뭐 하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나 떨림 이런 것도 없고, 어, 당연히 양호하고요. 물론 제가 유튜브에 좋은 차만 올려드리는 것도 있는데 이 차는 가격 대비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스마트 키는 지금 현재 두 개 그대로 가지고 있고, 다른 차에 비해서 상태가 좋은 이유도 어, 일 인 신조로 운행이 되어 왔기 때문이고요.
물론 저도 좋은 차만 매입을 하기 위해서 일 인 신조 차들을 많이 매입을 하고 있는데, 어, 매입을 해오면 정말 주인이 여러 번인 것과 일 인 신조 차이는 꽤 크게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인 옵션이랑 뭐 이런 게 다 좋아서 지금 당장 설치를 해야 될 것도 없고요. 뭐 블랙박스도 달려있고 뭐 하이패스도 순정으로 룸미러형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뭐 따로 설치를 하거나 그러지 않아도 되고 그냥 돈 들이지 않고 타기 좋은 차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. 이렇게 밟는 대로 이렇게 쭉쭉 엄청 잘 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차량 가격을 보면 천만 원 미만의 차량이니까 그렇게 큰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차라고 이야기를 드리고요. 뭐 오셔서 보시면 뭐 시운전이나 뭐 이것저것 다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걱정은 뭐 다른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